안녕하십니까. 꽃보다 아름다운 사람들의 도시 고양시장 최상입니다. 고양인 신문 창간을 백사만 고양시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한 내종석 대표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과 고양인 신문을 사랑하는 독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고양인 신문이 현장감 있는 소식과 깊이 있는 정보 제공으로 지역의 중요한 사안과 앞으로 나아가야 고양시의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지역 정론지로 발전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고양인 신문 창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꽃보다 아름다우신 백사만 시민과 함께 독자 여러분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고양시 구석구석을 비춰주실 지역 언론사 고양인의 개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내종석 대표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양인 신문 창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언론의 역할이 어느 때보다도 강조되는 요즘입니다. 고향의 사람들이 살고 있는 모습, 따뜻한 정보, 더불어 행복한 고향을 만드는데 고양인 신문의 역할을 크게 기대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양인 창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언론은 사회의 공기라고 하죠. 우리 사회에, 우리 지역의 아픈 곳, 불편한 곳, 그리고 부정의한 곳, 불합리한 곳을 파헤쳐서 개선될 수 있도록 사회의 공기 역할을 확실하게 해주시고, 어, 더불어 우리 시대의 따뜻한 시선을 유지하면서 우리 시대를 비춰줄 수 있는 그런 거울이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고양인 신문 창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고양인을 통해서 우리 고양 시민들의 따뜻한 마음, 아픈 마음, 그리고 꿈을 많이 전달해 주시고 우리 주민들과 함께 고양시 발전과 새로운 꿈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양인 신문의 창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론 직필로 시민들에게 사랑받는 신문으로 거듭나기를 기원드립니다. 고양인 화이팅!
고양인 신문 발간에 즈음하여 정론과 평론을 우리 시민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 주셨을 때 우리 고양 시민들이 얼마나 흡족해 하실까 이런 생각을 하며 정말 지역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찬사를 보내드리며 우리 고양인 신문이 정말 자랑스러운 신문사로 거듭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고양인 신문 창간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신문사의 영원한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정유년 이월 팔일 고양인 창간을 축하드립니다. 고양 시민의 눈을 밝혀주고 고양 시민의 길을 열어주고 고양 시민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고양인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정유년에 또 우리 고양인 신문이 창간한다고 그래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요. 정말 고향 파주의 멋진 문화와 예술과 현안들을 우리 고양인 신문을 통해서 우리 많은 시민들이 향유하고 같이 공유할 수 있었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고양인 신문 날로 발전하길 바라고요. 정말로 멋진 저널리스트가 되길 기원합니다.
아, 저희 고양시에 신문사가 새로 생긴다고 하나요? 그 신문사 이름이 고양인 신문? 고양인 신문? 아, 그런 신문사가 아, 창간이 된다고 합니다. 고양인 신문의 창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저도 고양인입니다. 아, 고향에서 산 지가 한 십 년 됐습니다. 저희 동네, 저희 동네를 대표하는 신문들이, 신문이 나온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이 신문이 근데 뭔가 제대로 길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신문인 것 같아요. 왠지, 뭔지, 어, 고양인 신문이 앞으로 어, 대한민국의 대표 신문이 되지 않을까라는 믿음 가져봅니다. 번창하시고요. 모든, 모든 분들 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고양신문인 파이팅입니다!
고양인 신문 창간을 축하드립니다. 예. 어, 요즘 아시죠? 예, 이, 이 나라에서 언론이 얼마나 중요한지, 예, 저는 요즘 많이 그 느끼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향에서도 이 고양인 신문이 이 제대로 언론의 역할을 하면은 고양시가 발전하겠죠. 그 창간을 한 김에 금방 망하지 마시고 십 년, 이십 년, 예, 오십 년, 백 년까지 쭉 그 나가는 그런 훌륭한 고양인 신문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울러 우리 문화예술에도 좀 신경을 많이 좀 써주셔가지고 저희 같은 좀 그 뭐 문화예술인들 뭐 <laughs> 좀, 좀 그런 좀 많이 좀 발전을 할 수 있게 많은 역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시 한번 고향 사람인 신문 창간을 축하드립니다.
이월 팔일에 고양인 신문 창간하신다고요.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이 신문은 예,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어, 앞으로도 이제 창간이시지만, 어, 좋은 신문, 어, 좋은 언론이 되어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백만 고양시 인구의 아주 등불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시민 여러분, 새롭게 태어난 고양인 신문 인사드립니다. 지난해를 돌이켜보면 사회 곳곳이 많이 아팠습니다.
그러나 위정자들은 우리에게 침묵만을 강요했습니다. 언론 또한 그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우리 고양인 신문은 결코 시대적 요청을 외면하지 않을 것이며 늘 독자 여러분 목소리에 귀 기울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